최근 잇따른 군부대 내 사고로 국민들의 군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는데요. 군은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겠다며 개혁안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일단 오늘부터 몇 가지가 달라지죠. 일반 부대 복무하는 병사들은 평일에도 가족이나 애인 면회가 가능해지고 계급별 공용 휴대전화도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과연 이 정도로 군을 바꿀 수 있겠냐, 초점을 벗어난 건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무엇이 문제인지 민관군 병영문화혁신위원회 위원인 임태훈 군인권센터 소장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 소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먼저 이 문제부터 좀 여쭤보고 지나가야겠습니다. 그 선임병들에게 집단 폭행을 당해 숨진 윤일병 가족과 핵심 목격자인 김일병이 만나려고 했지만 군이 막았다. 군이 핵심 목격자인 김일병의 진술도 막았다. 뭐 이렇게 주장하셨잖아요.
네.
예. 근데 지난주 금요일 날 저희 SBS 전망대가 김민석 국방부 대변인에게 똑같은 질문을 드렸는데 그런 일 없다고 하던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게 국방부의 현주소입니다. 예, 실체적 진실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저는 뭔가 굉장히 왜곡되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피해 당사자가 당시 그렇게 군부대 관계자들에게 모두 얘기를 했고, 목격 당사자도 병영생활 상담관에게 분명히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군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3군사령부 검찰부가 조사 8월 13일에 조사 내려올 때 아버님이 윤일병의 가족을 만나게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저희하고 다른 문제니까 이라고 말을 얼머부립니다. 그리고는 전달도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김일병 측의 아버지가 그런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 검찰부에게 그 얘기를 한 거죠.
예.
3군사령부.
예.
근데 그거를 전달받지 못했습니다.
아, 그건 우리 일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자기 일이 아니면 뭘까요? 그러니까 초기에 두 가족의 만남이, 특히 김일병이 장례식장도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기회도 박탈을 당했습니다.
근데 지금 국방부에서는 김일병 가족에게 진술해달라고 요청했는데 천식 있다, 안 좋으니까 나가지 않겠다. 자꾸 이러면 민원을 넣겠다. 이런 답을 들었다는 거거든요.
중요한 지점이죠, 이 부분이요. 왜냐하면 군이 피해자를 만나지 못하게 하는데 어떻게 김일병 가족들이 군을 신뢰할 수가 있습니까?
재판 과정에 대한 전화도요. 누군지도 밝히지 않고 자기가 전화를 해서 당신 누구냐 그러니까 아, 군 검찰 관계자인데 그러니까 당신 이름과 계급이 뭐냐 그럴 때 얘기를 해줄 수가 없대요. 그러면서 증인이 채택되니까 나와라. 그 증인 채택 과정에서 어떠한 이야기를 할 건데 그리고 가해자하고는 어떻게 차폐를 할 건지 이런 것도 이야기해주지 않은 채 당신 아들이 증인으로 채택되니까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못 나가겠다 이렇게 대답하신 건가요?
당연하죠. 자기 아들을 보호하고 싶은 보호 본능이 있습니다. 자기 아들이 보호받지 못하고 그때는 어떻게 됐냐면 신원이 노출돼가지고 그 이후이긴 하지만은요. 그 아들이 계속 협박을 받았지 않습니까?
네, 협박도 받았다고요. 예.
군에서 예를 들면은 뭐 이거 얘기하면은 좋지 않겠다는 식으로 그 가해자들이 얘기를 했고 나는 이 사실 알려지 뭐 이찬희 같은 경우 이런 얘기합니다. 뭐 이거 나는 뭐 징역 갔다 오고 나서 이 얘기 하는 사람들에게 보복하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평상시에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 아버지 조폭인데 청부살인도 해봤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자기 아버지 부하가 대신 감옥도 갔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피해자를 에게 유리하게 증언할 수 있는 목격자가 보호될 수 없는 상황이 뻔하고요.
에 대한 어떤 보호 조치 이야기도 없는데, 예. 예.
그리고 헌병대 조사 받을 때도 가해자하고 목격자를 분리시켜야 되는데요.
예.
분리시키지도 않고 그런데 다 보이는 데서 진술하게끔 했는데 그런 군 당국을 아버지 입장에서 어떻게 믿습니까? 믿지 못하죠.
그렇군요. 증언에 대해서 두려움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상황이었다 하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요. 우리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작년에 그 성추행으로 자살한 5대2 사건 때도요. 전역한 병사, 목격자 병사 2명이 있는데 그중 한 명이 이런 식으로 안 나오려고 했어요.
예, 예.
그래서 검찰관하고 저희하고 같이 설득을 했습니다.
예.
검찰관이 그때는 저희가 전화했더니 불신이 커서 안 되니까 군인권센터 측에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해서 그 목격자를 법정에 나올 수 있도록 설득을 저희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검찰관하고 공조가 가능했거든요.
그렇군요. 예.
근데 이 경우에는요, 이후 사건이 저희가 폭로한 이후에도 상군사령부 검찰부는 저희에게 어떤 도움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군 당국도 그 가족 측에, 김일병 가족 측에 간곡하게 부탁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 하는 말씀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국방부에서는요, 핵심 목격자들이 제때 신고 안 한 게 문제다 이런 말을 반복하고 있거든요.
네네.
만약 제때 신고했으면 윤일병이 사망하지 않았을 거다 하는 얘기도 되는 것 같아요.
제때 신고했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때 신고했다. 예.
거기 간부인 의무 지원관에게 얘기를 했죠. 유모 하사에게요. 근데 유모 하사도 결국은 공범이었잖아요.
음.
나중에는.
음. 그러면 이런 국방부의 말은 뭐 터무니없는 이야기다 하는 말씀이시군요.
아, 이거는요, 무슨 얘기냐면요.
예. 예.
거기 대대장이 순시도고요.
예.
거기 하루에 간부가 10명 이상 왔다 갔다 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 간부들은 뭘 했다는 겁니까 도대체?
예.
그러니까 목격자 하나가 신고를 할 수 없는 상황. 즉 뭐냐면 김일병도요. 아침 밥도 못 먹고 여러 가지 가혹행위를 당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의무병하고 환자 사이에는 권력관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음.
어떻게 신고를 합니까?
그러네. 사실 군에서 병사들이 이런 일을 당하거나 또 목격했을 때 쉽게 신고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걸로 지금까지 또 알려지고 있지요. 예. 근데요, 지금 군 인권센터랑 국방부 사이의 진실을 놓고 간극이 좀 큰 것 같은데요.
네.
국방부가 계속 이렇게 군 인권센터의 주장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뭐라고 보세요?
뭐 궁지에 몰렸다고 볼 수밖에 없죠.
궁지에 몰렸다 한마디로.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예.
이 대변인하고 실국장들 김관진 안보실장이 뽑아놓고 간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이 충성하는 사람은 지금 현재 국방부 장관이 아닙니다. 한민구 장관께서는 어제도 분명히 말씀하셨죠. 이러한 반인륜적인 행위는 이적 행위나 마찬가지다라고 발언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발언하고 김민석 대변인의 발언은 굉장히 간극이 있는 것이죠. 국방부 안에서도 그 한민구 장관과 실국장의 얘기가 전혀 다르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국방부 내에서도 입장 차이가 있는 것 같다 하는 말씀이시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자, 이 사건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요. 오늘 원래 여쭤보기로 했던 게 지금 현재 민관군 병영문화혁신위원회 위원이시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일단 위원회에서 만든 4가지 혁신안이 오늘부터 시행이 되는데 평일에도 면회 허용하고 병사 계급별 공용 휴대전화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오늘부터 10월 5일까지 육해공 해병대 모든 부대 개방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네네네.
일단 실효성 측면에서 어떻게 평가하세요?
평일 면회가 과연 실효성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다들 직장이 있으신 분이 많은데 이분들이 과연 평일날 면회를 가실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이고요.
예. 예.
또 하나는 GOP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업무가 너무 많습니다. 전반야 후반야로 해서 주야를 밤낮이 바뀌어서 근무를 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예. 예.
또 하나는 22사 총기 사건에서 보셨듯이 두 개 사단이 방어할 지역을 한 개 사단이 방어한다든지, 두 개 대대 병력이 커버해야 될 부분을 한 개 대대가 커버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병력이 많이 모자란다면서요. 예.
동부전선 경우에는 특히 민통선으로부터 출발해서 GOP로 올라가려면은 해발 900 천고지인데 1시간이 소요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러한 물리적인 어떤 그 현장의 부담이 있는데 당시 이게 저희 분과에서 성안된 겁니다.
예. 예.
저희 분과에서 토론이 될 때 현역 영관급 장교께서 사실상 반대에 가까운 발언을 하셨습니다.
아.
GOP 관련해서는요.
예.
이렇게 되면 현장 지휘 부담이 더 커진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이건 저는 물리적인 타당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그래서 전체 회의에 성안을 해서 전체 회의에서 토론을 더 하자라고 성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회의 때 토론하지 않고요. 심대평 위원장이 군의 요구에 따라서 그냥 밀어붙이기로 표결도 하지 않은 사안입니다.
아, 그러면 반대하는 분들도 꽤 많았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그래서 완곡하게 반대를 못하시니 거기 위원분들께서 다들 연배도 있으시고 사회적 지위가 있으시니까 군이 한다니까는 대놓고 저처럼 반대 못하고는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음.
이것은 1박 2일 너무 많은 안들이 있으니까 1박 2일 내지 2박 3일 워크숍을 하자.
음.
이런 얘기를 공이 많은 분들이 하셨어요.
예. 근데 제대로 논의가 안 된 모양이네요.
예, 갑자기 언론에게 그래도 안이 한두 개라도 발표가 돼야지 오늘 여기서 아무것도 발표되지 않으면 언론이 아이 그러면은 아무것도 발표하지 않았다라고 또 안 좋은 얘기 할 수도 있으니 대변인께서 저기 뒤에 기다리고 계시니까 오후 6시에는 기자들에게 브리핑을 한두 개라도 해 주셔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자기를 믿고 그냥 표결하지 않고 그냥 밀어붙여.
음. 예. 예. 반대 의견도 꽤 많았는데, 예, 제대로 논의도 거치지 않고 발표된 아니다 하는 그런 말씀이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그래서요 너무 너무 열이 받아서요.
예.
위원장하고 인사도 안 하고요. 끝나자마자 바로 그냥 제가 퇴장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요, 이런 개혁안이 좀 주변부적인 문제고 실효성에 의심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지금 논의해야 될 핵심적인 군 개혁 과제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핵심적인 거 외부 감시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의 국방 옴부즈만 제도에 대한 논의와 함께 군인권법, 그리고 국방부 장관 직속의 국방인권위원회, 그리고 군사법개혁, 그러니까 군사법원을 독립시키는 군사법개혁, 이런 것들이 핵심적인 과제죠.
예. 그러면 그 논의들도 조금 계속 나오는 것 같았는데 전혀 뭐 진전이 없었나요?
이거는요, 이미 국방부 안에서 국방 옴부즈만 제도는 반대하겠다는 내부 입장을 뭐 가진 걸로 알고 있고요.
예. 군 내부적으로 예, 옴부즈만은 반대한다.
네네. 그리고 군사법은 절대 독립시킬 수 없다.
예.
이 기조는 이미 국방부 내부에 확고하게 쓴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요, 이러한 민감한 주제를 논의하지 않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그날 전체 회의가 농락당했다라고 생각이 많이 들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국방 옴부즈만에 대해서 이런 반대 기류라면 충분한 토론이 저는 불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차라리 그냥 논의하지 않고 이것은 입법부가 그냥 입법 사안이기 때문에 의회가 그냥 그 법안을 만들어서 통과시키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개혁위 자체를 지금 믿지 못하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런 식의
혁신위를 예.
혁신위를 거수기로 전락시킨다면요.
예.
저는 뭐 실효성 있는 국방 옴부즈만 제도, 사실상 지금 현재 4개 안 오늘부터 시행한다고 하는 것들요.
예.
22사단 총기 사건과 28사단 윤일병 집단구타 사건하고는요, 전혀 맥락이 같을 수 없는, 뭐 해결책이 될 수 없는 지점들이거든요.
하하.
그러니까 문제의 본질을 자꾸 회피하려고 하는데요.
그렇군요. 예. 예.
저는 어제 CNN 기자가 북한 가서 얘기한 왜곡된 시간을 걷고 있다, 감시와 통제로 일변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주적하고 오래 싸우다 보니까 주적하고 전혀 굉장히 닮아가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엉뚱한 처방이다 하는 말씀이신 걸로 저희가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군인권센터의 임태훈 소장.